오늘은 야식을 먹을 거예요. 자청하고 야식 먹고 3시에 자야 돼요. 작업이 좀 밀렸거든요. 이거는 <laughs> 살 안 찌겠죠? <laughs> 작정하고서 이제 갑자기 <gasps> 커피도 먹고 싶고 커피 먹고 싶고 빵을 먹으면은 배가 빵빵해질 것 같고 마침 샐러드가 있어서 샐러드를 먹고 요건 안 먹을 거예요. 그리고선 작업을 하겠습니다. 제가 좋아하는 샐러드. 또 먹고 배부르다고 일도 안 하고 자는 거 아닌지 모르겠어요. 진짜 집중해서 작업하고, 아, 본체가 진짜 맛이 갔는지 소리 들리세요? 아, 소리 지를 날 때는 근데 막둥이가 때리래요. 안 들려요? <laughs> 안 먹은다고 했는데 여기 결국 부어버렸어요. <laughs> 아, 큰일 났어, 큰일 났어. 주일 저녁에 아이들하고 외식하고 엄청 배 빵빵하게 먹고 왔는데 제대로 잠도 못 자고 주일까지 내일 달렸으면서 누우면 뻗을 거면서 또 먹고 일을 한다고 하니.